매일 아침 푸른 바다를 눈에 담고 고즈넉한 파도 소리를 자장가 삼아 잠들고 따스한 햇살 속에서 여유로운 아침을 맞이하는 삶을 상상해 보세요. 단순한 건물이 아닌 투자 가치와 휴식의 가치를 동시에 만족할 공간, 수익과 힐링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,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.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정말 특별하고 놓쳐서는 안 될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포항과 인접한 영덕군 남정면 부흥리에 위치한 신축 풀빌라인데요. 환상적인 동해 바다를 품은 이곳에서 여유로운 삶 또는 성공적인 숙박업 사업을 꿈꾸셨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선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, 용적률은 백 퍼센트를 적용받는 곳입니다. 총 토지의 면적은 천오백오십이 제곱미터, 사백육십구 점 오 평으로 넓어서 추가적인 활용도 가능합니다. 먼저 관리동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관리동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중 소매점으로 허가되어 있으며 경량 철골 구조의 단층 건물입니다. 연면적은 오십이 점 일 제곱미터, 약 십육 평으로 방 하나와 욕실, 거실 그리고 작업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현재 주인분께서 거주하시면서 풀빌라 관리를 위한 세탁 등 실질적인 관리 업무를 보고 계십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 준공된 신축 건물로 풀빌라 운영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공간입니다. 본 풀빌라는 칠 번 국도에서 바로 진입 가능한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. 포항에서 차량으로 약 이십오 분 거리이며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간이 해수욕장과는 오백 미터 거리에 있고 장사 해수욕장과 장사 상륙작전 기념관도 차량으로 삼 분 거리인 일 점 칠 킬로미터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제부터 오늘의 주인공인 풀빌라 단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총 네 개 동의 독채 풀빌라와 별도의 관리동까지 갖춘 신축 건물입니다. 외관부터 시선을 사로잡는 고급스러운 대리석 마감이 보이시죠? 세련되고 견고한 디자인으로 방문객들에게 첫인상부터 깊은 인상을 남길 겁니다.
이제 풀빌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 개 동 모두 동일한 구조와 면적으로 되어 있어 한 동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층 건물로 한 동당 연면적은 백십사 점 오 제곱미터, 약 삼십오 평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 준공된 따끈따끈한 신축입니다. 화이트 톤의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. 일 층은 칠십오 점 오팔 제곱미터, 이십이 점 팔 평으로 넓은 거실과 방 한 개, 그리고 욕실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거실에는 시스템 냉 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취사는 전기 인덕션을 사용하고 난방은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고 각 동별 보일러가 난방용과 풀, 풀장 온수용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본 풀빌라의 주차 공간도 넉넉합니다. 풀빌라 네 개 동과 관리동까지 법정 주차는 총 다섯 대지만 출입구 쪽 국유지 약 삼십 평가량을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풀빌라 측면에도 전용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주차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방문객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배려하였습니다. 내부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은 삼십팔 점 팔구 제곱미터 십이 평으로 원룸형 방과 욕실 그리고 하이라이트인 실내 풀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 바로 천정인데요. 자연 채광이 가득 들어오는 창이 밤 하늘까지 감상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. 특히 눈이나 비가 올 때는 더욱 운치 있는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. 넓게 폴딩창으로 구분된 풀장에서는 가족 모두가 다른 사람들의 방해 없이 마음껏 물놀이를 즐기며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에 최적화된 곳입니다. 이 풀빌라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주변 환경입니다. 동해 바다의 아름다움과 푸른 산이 어우러져 사계절 내내 멋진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으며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진정한 휴식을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. 현재 소유자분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이 풀빌라를 은행 감정평가 금액 이하의 급매로 내놓으셨습니다. 감정평가 금액은 십이억 원이지만 매매 금액은 십일억 삼천만 원입니다. 신축 풀빌라를 건축원가 이하로 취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